대학 시절에 등록금이 턱없이 부족해서 일 년에 한 번꼴로 학교를 쉬어야 했다. 친구들 졸업하고 취직할 때 나는 고작 삼 학년. 친구들 야근하고 승진할 때 나는 겨우 졸업장을 받을 수 있었다. 그 당시 내 나이 스물여덟. 직장을 구하려면 자격증이 필요하니까 도서관에서 꼬박 일 년을 또다시 취업 준비에만 매달렸다. 괜찮아. 취직만 하고 나면 분명 달라질 거야. 내 인생에도 꽃피는 날이 올 거야. 내 나이 스물아홉. 드디어 취업이라는 걸 하게 됐는데 꿈에 부풀었던 직장 생활은 시작부터 난관의 연속이었다. 나보다 서너 살은 어린 선배들의 텃세에 매일이 눈물바람이었고 선배들의 자그마한 실수도 신입인 내 탓으로 돌아왔다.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해야 하나? 어? 야, 얘 진짜 말 못 알아듣네. 야, 가서 다시 해.
울고 참고 또 울고 또 참고 그렇게 며칠 전 드디어 입사 일 주년을 맞았다. 누구 하나 축하한다는 사람은 없었지만 내가 너무 기특해서 그래서 울었다. 내가 너무 장해서. 여전히 힘들고 여전히 지치고 여전히 바쁘지만 물러서진 않을 거다. 지금보다 단단해져서 더 나은 삶을 살아갈 테니까.
네, 아, 이렇게 나레이션을 했는데, 아, 갑자기 여기 무슨 대화가 써 있어요. <laughs> 서류, 예, 서류 더미를 던지며 과장 역할이에요.
네. 대사가 서류를 던지며. 음. 음.
아, 깜짝 놀랐네요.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 그래요?
<laughs> 예, 안 되는 걸 보여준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해도 돼요, 근데.
음.
<laughs> 아유, 민망해라.
<laughs> 지금 사오이이 님께서 다니엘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아이 때린 거예요? <laughs>
아, 예, 아, 때린 건 아니고요. 네, 여기, 그니까,
아, 서류를 던질 걸 그랬네. 때린 걸로 들리셨을 수도 있겠다.
그랬나 보다. 때린 건 아니고요. 여기 보면은 제가 극 중에 과장 역할이었던 거예요.
때렸어.
그래서 서류를 탁 집어 던지면서, 아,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라고 몇 번을 말하냐, 어?
음. 아.
하면서 딱 혼쭐을 내는 그런 거였습니다.
음. 네.
아, 참, 아까 왜 이렇게 떨렸는지.
<laughs>
네, 오삼삼이 님이 와, 아이유 목소리 되게 흡입력 있다라고 해줬는데, 예전에 제가 새벽에 라디오 할 때 그, 예, 나레이션 해준 적이 있었잖아요.
아, 감사합니다. 나레이션. 네, 미아 찾기.
예, 예, 실종 아동 어린이 찾기.
네.
너무 고마웠어요. 너무 고마웠고 너무 잘 읽어주셔서.
어. 되게 어려웠어요.
그죠? 어렵죠?
네, 어렵더라고요.
진짜 어렵더라고요.
인나 언니한테 몇 번을 교육을 받고 갔는지 몰라요.
진짜 어렵고 거기 많은 분들이 나왔어요.
음.
성우분들도 계시고 또 그 배우 오, 오정세 씨가 와서 했거든요.
가수분도 하시고. 네.
<laughs> 아, 하여튼 네, 되게 어려워요.
음, 어려워요.
제가 안 해서 참 다행이었다.
음.
제가 했으면 아마 몰입을 못했을 거예요.
아유.
네, 하여튼 그랬죠. 그래요. 이렇게 어, 어, 이렇게 나레이션을 해봤는데 참 민망해요. 이런 게. 그 오늘 선물, 네, 오늘 선물, 어, 많은 분들한테 드리려고 했는데 뭐 이런저런 얘기하다 보니까 많이 소개를 못 해드렸는데, 예, 남은 시간 동안 많이 소개해드리려고 할게요.
어이구, 그러게요.
일단 광고 먼저 듣고 올게요. 네, 최다니엘의 팝스팝스 오늘 이렇게 아이유 씨와 함께 했는데요.
네.
아, 정말 같이 해서 그런지 시간이 훅 갔어요.
그러게요. 한 시간 되게 짧군요.
네, 참 오늘 어땠어요?
음.
정신없었죠?
<laughs> 아유, 되게, 오히려 되게 차분했어요.
<laughs>
차분하고, 좋, 좋아요.
네. 그래요?
네.
음.
좋아요라고 또, 이렇게, 이렇게 단순해진다니까요. 뭔가 풀어서 설명하지 못하고, 좋아요. 좋았어요. 이렇게밖에 말을 요새 잘 못해요.
아, 근데, 아, 근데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보통이 때문에. 좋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네, 좋습니다.
응.
그래요. 아, 그리고 내일과 모레, 금요일과 토요일은 팝스팝스 대신에 쿨에프엠에서 준비한 다큐 방송이 나갈 거예요.
어.
네. 어, 유재하 씨와 김광석 씨의 음악들을 이렇게 이틀에 걸쳐서 들으실 수 있고, 어, 그런데요. 네. <laughs> 네, 저도 이 두 분의 <laughs> 음악을 참 많이 들었었고, 또 많은 분들, 또 제 주위에도 이 두 분의 음악을 많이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이 있었는데, 아마 그들의 삶과 노래를 되돌아보는 시간이 될 것 같네요. 네. 어, 끝으로, 아, 선물 소개.
네.
아이유 씨가 선물 소개 오늘 해주세요.
좋습니다. 네. 오늘 방송 중에 이름 불린 모든 분들에게 선물 하나씩 드릴 건데요. 저희가 이번에 이름을 많이 못 불러서.
네.
김은영님, 양혜민님, 박지정님, 유민재님, 신예진님, 구육삼육님, 팔팔육일님, 칠사칠칠님, 이팔삼육님, 일일이일님께 드리게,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선물 목록 알려드릴게요.
네.
여성 의류 아나이스에서 온라인 의류 상품권, 건강기능식품 네이처런스에서 엽산 철분제, 보도복 브랜드 레이지비에서 보도복 교환권, 원마운트에서 워터파크 스노우파크 이용권, 주식회사 홍진경에서 더만두, 유핏에서 브이라인 마스크팩 세트, 엘지생명 과학 리튼에서 유기농 멀티비타민 앤 미네랄, 이십일 세기 창작 뮤지컬 비보이를 사랑한 발레리나 관람권, 노아이디어에서 프리미엄 모자 드리고요.
네, 그리고 공연 선물도 있죠? 뮤지컬 그리스 십일월 육일 수요일 공연에 우리 가족들 초대할게요. 홈페이지에 문화선물 방에 신청하시면 돼요.
네.
끝곡이네요.
그러니까요. 오늘 끝곡이
또 모닝이야. 지금 너무 열두 시인데 너무 모닝을 가지고 왔네요.
아, 그러니까요.
이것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곡인데요.
음,
인디아 아리의 Good Morning. 이 곡 아침에 들으면 출근하실 때 한번 들어보세요.
아,
완전 힐링되는 기분이에요.
아 그래요?
네.
한번 들어볼게요, 내일. 그래요. 어, 최다니엘의 팝스팝스 가족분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오늘도 우리 모두 인생의 주인공으로.